창세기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이끄시면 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지난 주일에 이제 아브라함이 가장 신뢰하는 종을 보내서 이삭의 신부감을 찾아오라고 명령을 했었죠. 이제 그래서 그 명령을 듣고 이 신실한 종이 이제 아브라함의 그 명령에 따라서 이삭의 아내를 이제 구하려고 이제 그, 그 친척들이 살고 있는 그 땅으로 가게 됩니다. 예, 거기 어디냐면 메소포타미아, 그 나홀이라는 성, 오늘도 이름이 나왔죠. 나홀이라는 이름이 그 나홀의 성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서 기도를 하면서 예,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먼저 드렸습니다. 가서 도착해서 예, 우물가에 도착해서 내가 나도 목마르니까 물을 마시겠지만 정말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이 준비한 이삭의 아내라면 그 여인이 내가 데려간 그 낙타, 그에게도 물을 마시게 하면 그가 하나님이 준비한 여인이라고 저는 생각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어, 보통 뭐 사람이 물을 달라 그러면 사람에게만 주지 뭐 짐승까지 신경 안 쓰는, 그렇게 또 관심을 안 가지는 사람도 있지만, 정말 하나님이 선택하고 마음이 넓고 정말 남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라면 낙타에게도 분명히 물을 줄 것이다. 예, 그렇게 나홀이 생각을 했었겠죠. 그런데 정말 또 놀라운 일이, 그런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누가 나타났어요? 예, 오늘 리브가라는 여인이 나타나서 우물가에 와서 물을 길러왔죠. 그리고 그 종이 기도했던 것처럼 예, 그 리브, 리, 뭐야, 종에게도 물을 주고 또 그가 데려온 낙타에게도 물을 이렇게 주, 주면서, 아, 정말 이 여인이 하나님이 이삭의 아내로 준비한 사람이겠구나 하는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근데 또 이제 그러고 나서 리브가에게 물어보, 물어봤죠. 네가 누구의 딸이냐, 누구의 자식이냐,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자기 주인이었던 아브라함의 친척, 나홀의 손녀였고 브두엘의 딸이었다는 거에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런 걸 보면서, 아, 우리 주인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가서 우리 그들의 친척들이 있는 곳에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보라고 이야기했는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나님은 정말 다 준비하고 계셨구나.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걸 보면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모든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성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자, 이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죠. 너와 네 자손이 또 정말 큰 민족이 될 것이고 또 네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이 땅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처음에는 별 기대를 하지 않았죠. 왜냐하면 아직 자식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무슨 자, 자식들이 자손들이 그렇게 번창하겠느냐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됐지만 이제 이삭을 하나님이 주시면서부터 아브라함에게 더 큰 믿음이 생겨났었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려고 했던 그런 복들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그 복이 또 누구에게 넘어가겠어요? 아브라함은 또 떠나고 없지만 하나님이 약속했던 복이 이삭에게도 넘어가게 된다는 거죠. 이렇듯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 앞길을 세밀하게 준비하시고 예비해 주신다는 겁니다. 감사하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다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죠. 이제 그런 길들을 아직 잘 찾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해서 여전히 지금도 방황하고 여전히 지금도 헤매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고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은혜의 약속이 우리 안에도 들려질 수 있게 되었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조금씩 조금씩 들려져 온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들이죠. 자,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소중한 만남들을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의 장래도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인도해 주실 것을 여러분들은 믿습니까? 음, 아, 우리에게는 참 중요한 만남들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 사람들을 만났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만남이라는 게 저는 저를 교회에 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그 목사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와 같이 살고 있는 제 아내를 만날 수 있는 그런 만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만남, 그런 시간들이 나에게 지금 주어지고 있다면 절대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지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 또 그 주님으로 지금 내가 평안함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만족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 그게 얼마나 우리에게 감사한 시간들인가. 이전에는 몰랐던 우리 안에 불안과 염려와 초조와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나머지 우리 인생과 삶을 주님이 분명히 책임져 주신다. 우리의 든든한 배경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누군가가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있다는 것.
자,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우리를 지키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세상에 어떤 군대가 와서 경호원이 와서 우리를 지켜주겠어요? 우리가 대통령도 아니고 뭐 대단한 인물도 아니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내가 주님을 내 안에 받아들이고 이제 인정하는 그 시간부터 우리에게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는 것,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하나님은 이 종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를 만나게 해주십니다. 아, 겉으로 보니까 외모도 참 빼어난 것 같고, 또 이렇게 외부 사람을 섬기는 그런 성품도 정말 뛰어난 것 같고, 그러니까 종이 생각할 때도 최고의 신부감인 거죠. 야, 이런 여인이라면 이삭의 아내가 되어도 충분하겠다. 이 정도면 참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 이제 그 여인을 계속 주시하고 또 봤겠죠. 자, 이런, 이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응답해 주실 때 어떤 기도는 금방 응답이 오기도 합니다. 특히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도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거든요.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됐고 교회를 나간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기도하는데 그런 기도가 금방 응답이 오더라고요. 물론 이제 신앙생활을 조금씩 조금씩 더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기도 응답이 빨리 오는 것들도 있고 더디어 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제가 한참 나이 서른쯤 됐을 때, 그때 이제 교회를 막 다녔을 때죠. 직장이 없으니까 뭐 지금처럼 이렇게 작은 개척교회였는데 사람이 몇 명 안 되잖아요. 사람이 몇 명 안 되니까 누가 누가 헌금하는지 다 알 수 있잖아요. 그때는 이제 헌금 주머니를 이렇게 다 이렇게 돌렸으니까, 지금처럼 저희 이렇게 헌금함 넣고 오는 게 아니라, 그러면 뭐 열 명도 안 되는데 누가 헌금하는지 안 하는지 다 보이잖아요. 근데 사지육십 멀쩡한 서른 살이 먹은 청년이 아, 하나님 앞에 헌금을 참 못하고 있으니까, 그때는 직장이 없었으니까 참 되게 뭐라 그럴까 좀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했는데 참 제가 생각해도 너무 교묘하게 머리 좋게 기도를 한 것 같아요. 하나님, 저 돈 좀 주세요. 헌금할 수 있게, 창피당하지 않게 헌금 좀 할 수 있게 돈 좀 주세요. 제가 이렇게 기도 안 했거든요. 제가 어떻게 기도했냐면, 하나님, 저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싶어요. 다른 사람들 다 와서 주님 앞에 드리는데 저도 빈손으로 올 수 없잖아요. 네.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겠어요? 네. 저에게 딱 맞는 직장을 주시더라고요.
원래 제 친구가 어, 서울 가면 그 서초동에 예술의 전당이라고 있어요. 예술의 전당 가면 오페라 하우스에 그 안에 내부에 외국 음반을 수입해서 파는 그런 곳이 있었어요. 거기를 소개를 해줬어요. 거기 사장과 잘 아니까. 근데 주일날 안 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교회 나간 지 얼마 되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교회를 다니는데 아, 주일날 안 쉬면 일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직장을 소개해줬던 제 친구가 저한테 뭐라고 그랬겠어요? 아이고 참 믿음이 좋다, 잘했다 이렇게 얘기했겠어요? 이제 온갖 예? 그냥 막 이야기를 하면서 이 정신 나간 놈아, 네가 지금 그럴 때냐, 응? 먹고 살아야지, 직장을 소개를 해줬는데 가야지. 응? 예, 그런 소-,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정말 제게 좋은 직장을 주셔서 하나님께 정말 영광이 되고 주일을 잘 지킬 수 있는 직장, 아, 그런 곳들을 준비해 주시라고. 그래서 간 곳이 어디였냐면, 어, 서, 저기 국정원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어, 이 꽃 도매시장이 있어요. 거기는 그 서초동처럼 그 고속터미널 거기는 절화잖아요. 꽃꽂이 하는 곳. 그런 꽃 말고 다 화분에 담겨 있는 것, 살아있는 것, 오래 갈 수 있는 것, 이런 꽃들을 파는 도매시장에 가게 됐어요. 근데 그 도매시장이 전국에서 사람들이 많이 오거든요. 제주도에서도 오고 또 뭐 울릉도에서도 오고 저기 대구에서도 오고 전국에서 다 와요. 왜냐면 이제 도매시장이 서서울에도 있고 뭐 남서울에도 있고 뭐 미사리도 있고 있지만 가장 저렴한 곳이 어디냐면 거기 헌인릉이라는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죠. 많이 오는데 엄청 바빠요. 거기 이제 그 다 자기 상가들이 있는데 바쁘니까 정말 바쁜 시절에는 주일날 안 쉬어요. 주일날 쉴 수가 없어요. 너무 바쁘니까. 근데 그때 면접을 보러 갔을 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교회를 다니는데 주일날 쉴 수 있게 해달라고. 근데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거기 수많은 그런 영업점들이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일하는데 주일날 딱 쉬는 사람이 누구였냐면 저 혼자밖에 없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쉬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이제 그거를 이해해 준 것도, 예, 거기 일하는 그 사모님이 교회 다니시는 분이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평소보다 평일날 더 엄청나게 일을 많이 했죠. 엄청 바빴어요, 진짜. 어떨 때는 막 점심을 못 먹고 일을 할, 할 정도로 발바닥에 땀이 날 정도로 막 진짜 엄청 뭐 이렇게 뭐 작은 것들도 있지만 큰, 예, 대품, 중품, 소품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가 조그맣게 파는 화분들 그건 소품이잖아요. 이 정도는 한 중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대품이면 큰 나무들 이런 것들을 팔, 팔았기 때문에 그때 생각해 보면 야, 하나님은 정말 극적으로 일하시고 극적으로 역사하시는구나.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이런 좋은 직장을 이렇게 주시다니. 이제 그 이후에 삼월 개나리, 아, 식목일이구나. 식목일 지나고 나면 조금 한가해져요. 그때부터는 주일날 쉬거든요. 근데 그 전까지는 주일날 쉬는 때가 없어요. 너무 바쁘니까. 그러니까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직장이라는 걸 수밖에 없다는 것을 생각하게 된 거죠. 야, 하나님 또 이렇게 응답을 해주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 또 좋은 길을 안내를 해주시는구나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뭐 물론 그 이후에 이제 또 다른 이 년 정도 제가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년 정도 일을 하고 다른 직장으로 옮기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생각해 보면 아, 그때 정말 내게 가장 급하고 가장 필요했던 그런 기도를 그때 하나님이 금방 응답해 주셨다는 거예요. 제가 그때 느낀 거예요. 아, 하나님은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 만나 주시고 역사하시는구나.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오래 저도 이제 신앙생활을 해오잖아요. 해오다 보니까 어떨 때는 그런 기도의 응답들이 너무너무 더디게 예, 이루어지는 것들도 있어요. 저희 가족의 구원도 그렇죠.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목사 안수 받을 때에도 어머님은 교회를 나가시지 않았어요. 예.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지나니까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교회를 갈 수 있도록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형제들도 그렇고. 이 시간들이 굉장히 오래 걸렸잖아요. 저는 교회를 다니면서부터 기도를 했어요. 저희 가족들을 위해서, 또 부모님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명절 때 이제 성회를 하면 제일 가슴 아픈 게 그런 것들이었어요. 아, 다른 식구들은 다 가족들이 와서 모여서 함께 이렇게 예배드리는데 우리 가족은 언제 저럴 때가 올까? 언제 그런 시간들이 올까? 예, 그런 것들로 굉장히 참 마음 아파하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런 기도를 들어주시고 예, 응답해 주시더라고요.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근데 때로는 하나님은 또 이렇게 금방금방 응답해 주신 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기도를 생각해 보면 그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인가 아니면 내 욕심인가. 만일 내가 돈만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돈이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싶은 게 제 기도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뜻을 막 얻기 위해서, 막 내 욕심을 차리기 위해서 그걸 막 기도한다 그래서 응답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또 실망하거든요. 아니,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면서, 기도하면 들어주신다면서 왜 안 해주시지? 근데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가장 좋은 걸 주길 원하지, 주어서 우리에게 독이 된다면 하나님은 안 주시는 거예요. 안 주시는 게 더 낫죠. 만일 우리에게 어느 날 갑자기 천억이라는 돈을 줘서 우리 영혼이 그거를 우리가 잘 관리 못하고 패망한다면 안 주는 게 더 나은 거잖아요. 아니, 그래도 나는 천억이라도 좀 써보고 죽어보고 싶어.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갖고 또 우리 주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안내해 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기도라는 걸 한번 해볼까? 아, 기도를 해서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거 한번 기도를 해봐야겠다. 그리고 하나님을 한번 좀 만나봐야겠다. 그런 소망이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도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기도는 내가 유일하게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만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어요? 볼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우리 기도가 응답이 된다는 것은 내 기도를 듣고 누군가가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시는 분이 있다는 거잖아요. 아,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 하는 그 믿음의 확신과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종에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여호와의 사자를 먼저 앞서 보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기억하고 있었고 아브라함의 종도 기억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삭의 배우자가 어떤 사람일 것인지 알 수 있는 그런 눈으로 드러나는 것들을 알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기도했잖아요. 나에게뿐만이 아니라 내가 정말 같이 끌고 갔던 이 낙타에게도 물을 줄 수 있는 그런 섬세하고 정말 그런 섬기는 마음이 있는 그런 착한 여인 만날 수 있도록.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어요? 그 종이 기도했던 대로 이미 먼저 여호와의 사자 천사들을 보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고 계셨으니까 그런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들을 한번 좀 고민하면서 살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또 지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다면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실 만한 이유도 없는 거죠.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의 약속, 그 말씀도 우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러면서 또 다음에 어려움이 또 올 때, 아, 지난번에도 기도해서 이런 것들이 해결됐는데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거나 요청을 하거나, 내 힘으로는 힘드니까 또 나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들에게 이런 이런 어려운 일들이 있으니까 좀 기도해 달라고, 그런 요청을 통해서 더 우리가 깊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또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믿음의 시간들로 채워가는 그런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면 그 길은 우리 인간이 생각하고 우리 인간이 계획하고 준비했던 길보다 훨씬 더 좋은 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전지하시고 하나님이 전능하시기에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우리를 만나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응답의 역사가, 믿음의 역사가 말씀을 통해서 충만하게 우리의 생애와 우리의 생활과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충만하게 넘쳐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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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내 뜻과 내 힘 이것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성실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며 주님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끄시고 인도하시면 나는 그것이 최상의 길이고 최선의 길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그렇게 또 기대합니다. 우리 주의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의 거룩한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생애 가운데 다 우리가 기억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의 생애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아브라함의 종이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표적을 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과 하나님의 그 생애와 함께 가는 그 삶을, 같이 사는 삶을 이루어져 갈 수 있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주님을 우리가 정말 인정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연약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넘쳐나는 믿음의 시간들로 만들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을 찾아뵙는, 주님을 만나는 그런 믿음의 시간으로 세워지고 만들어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의 종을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 그 역사를 만들고 그 역사를 이루어갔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 믿음의 역사를 인정하고 주님 앞에 서길 원합니다. 또 말씀 앞에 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참 좋으신 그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응답의 역사로 말씀의 역사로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언제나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이 신실하심을, 그 주님의 성실하심을, 그 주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합니다. 우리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 그렇게 만나주셔서 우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삶 가운데 주님을 더욱더 뜨겁게 인정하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날마다 이루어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들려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잊을 수 없는 은혜, 갚을 수 없는 은혜, 감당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우리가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경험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시길 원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을 기대하게 도와주시고 내 뜻과 내 욕심, 내 수고와 내 자랑, 주님 이것들이 들어가지 않게 주님 도와주셔서 오직 우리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의 역사만 볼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성령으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들려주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 또 기대합니다. 언제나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우리가 오늘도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해서 움직이며 기도했던 그 기도의 응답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고 역사하셨고 준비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가 힘들고 연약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나님을 찾으려고 애타고 정말 가슴 졸이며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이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오늘도 우리 안에 만날 수 있도록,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생애와 삶 가운데 충만하게 넘쳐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기를 우리가 원합니다. 우리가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 가운데 일하시고 만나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가 말씀을 통해 제한 없이 우리의 생애 가운데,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만들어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은혜를 우리가 만나길 원하고 경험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함께 해주시고 평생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겠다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십 년 가운데 이루어져서 주님과 늘 함께하는 그 믿음의 삶으로 만족해하며 기뻐하는 생애와 삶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믿음의 기도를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참 좋으신 그 주님, 그 주님이 나의 주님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해주셔서 주님 감사하고 무익한 자를 써주시고 사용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